지난번 맥북 어댑터로 충전할 때 기대와 달리 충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었는데요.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전류 측정기를 구매했습니다. 과연 몇 와트로 충전을 했던 건지 오늘 그 이유를 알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십이 볼트 삼 암페어 출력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도 구매했습니다. 과연 삼십육 와트 출력이면 삼십 분 정도면 충전이 될지 기대되네요. 먼저 맥북 어댑터로 충전 시 왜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측정기로 보니 팔 점 구 볼트에 일 점 사사 암페어로 약 십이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네요. 충전기는 아마도 오 볼트가 넘으면 고속 충전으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약 십오 와트 충전 시 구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요. 십이 와트로 충전했어도 단순 계산으로는 칠십오 분이고 전력 손실이나 배터리가 충전될수록 충전 전력이 낮아지는 걸 감안해도 너무 느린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이번엔 삼십육 와트 출력이 되는 보조 배터리로 테스트해보겠습니다. 십이 볼트 삼 암페어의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. 충전 완료! 오늘 충전할 배터리는 잔량 영 퍼센트 상태입니다. 어쩌다 영 퍼센트가 되었는지는 다음에 이야기할게요. 연결해보겠습니다. 전압은 십이 볼트 나오는데 전류가 낮은데요. 하지만 조금씩 전류가 올라갑니다. 삼십육 와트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? 천천히 올라가긴 하는데 삼십 와트가 최대인가 봅니다. 혹시나 케이블이 문제인가 싶어서 보조 배터리에 포함된 케이블로 바꿔봤는데요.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. 그래도 삼십 와트면 빨리 되지 않을까 기대하며 시간을 재봤습니다. 그런데 십삼 분 정도 지나자 갑자기 출력이 십삼 와트로 줄었습니다. 아마도 오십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면서 충전 전류를 낮춘 것 같은데요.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뜨리는 건 좀 이상하네요.
그 뒤로 이십 분 정도 십삼 와트를 유지하다가 삼십칠 분 정도에는 오히려 전류가 잠시 상승하네요. 이걸 보면 초반에 배터리 온도가 많이 올라서 충전 전류를 낮췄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배터리가 거의 채워지면서 점차 전류를 줄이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충전을 마무리하는 단계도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네요. 결국 한 시간 십육 분, 초반에 시간 측정 없이 충전한 시간을 합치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삼십육 와트 출력이면 충전 손실이나 완충에 가까울수록 전류를 낮추는 걸 감안해도 사십 분 안에 완료될 거라 생각했는데 완전 오산이었네요. 혹시 DJI 배터리 충전을 빠르게 하는 방법 알고 계시면 댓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